What's up YouTube boys and girls, 젊은 어린이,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진실과 정의를 찾는 여러분들, 트럼프 지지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후. 네, 오늘도 아주 신나는 뉴스가 한 가지 있어가지고 제가 네, 좀 skip을 하려다가 skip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카메라를 또 틀었습니다. 네, 오늘 네, 주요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요 내용은 제 딥 state와 주식의 연관입니다. 지금 개미들과 deep state가 한바탕 붙었습니다. 우선 트럼프가 그동안 했던 게 자, 많은 걸 저에게 일깨워줬는데 딥 state, 네, 썩어빠진 의료계, 썩어빠진 정치, 그리고 썩어빠진 미디어, 그리고 썩어빠진 주가까지 다 폭로가 되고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치는 게 지금 게임스톱이죠. 그 오락 게임 파는 가게. 그리고 그 옆에서 같이 올라가려고 했던 게 Bed Bath and Beyond라고 네, 이불, 침대 그런 네, 집에서 쓰는 아이템 파는 네, 가게, 그리고 에이엠씨, 영화관, 이 세 개가 같이 붙어 있더라고요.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우리가 몰랐던 게 이 주가가 뉴스를 통해서 조작이 되면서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였어요. 그냥 시민들은 따라가는 거였고. 근데 시민들이 이 레딧이라고 채팅하면서 서로 얘기하는 방입니다. 근데 거기서 개미들이 한 오백만 명이 뭉치니까 힘을 합칠 수가 있어요. 기득권 세력들은 항상 무슨 환란이나 무슨 문제를 터뜨려서 가게들을 다 그냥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 버리고 그 주식을 네, 공매에다 걸어버려서 쇼트하는 거죠. 주식이 떨어지면은 결국 큰 그 기득 세력권 회사들이 먹어버리는 시스템입니다. 네, 권력을 남용해서 그냥 아주 짜고 치는 그런 고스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게 왜 에이엠씨, 게임스탑 요 특정한 주식이었을까 제가 그게 궁금해가지고 레딧에 찾아봤었어요. 네, 이제 댓글들이 있는데 블랙락이 그 공매 떨어지는 쇼트에다 제일 세게 걸어놓은 게 에이엠씨, 게임스탑, 그리고 Bath and Bath Body and Beyond, 그리고 뭐 블랙베리 등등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미들이 어떻게 했냐, 공매에 걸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얘네들은 돈을 버는데 개미들이 못 떨어뜨리게 하니까 HOLD THE LINE 하는 거예요. 지금 오백만 명한테 HOLD THE LINE, 떨어뜨리지 말고 주식을 올려라. 그러면은 헤지펀드 그 딥 state 그 회사들이 망하는 거거든요. 벌써 헤지펀드 회사들 몇 개 망했어요. 근데 딥 state 그 위에 썩어빠진 은행이랑 그 뿌리를 뽑으려면 지금 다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주식을 떨어뜨리게 하면 안 돼요. 근데 또 문제가 생긴 게 뭐냐, 오늘 주식 거래 앱 로빈후드하고 위불에서 그 특정 주식들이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네, 여기 로버트 레이치라는 사람 말을 볼게요. 네, 헤지펀드 억만장자들이 시장을 옮기면 엄청난 보너스를 받습니다. 근데 평범한 미국인이 시장을 옮기면은 월가에 폐쇄가 됩니다. 네, 이거 완전히 조작된 시스템입니다. 그쵸? 네, 이번 싸움에서 밀리면은 진짜 우리는 미디어와 네, 주식에 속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지금 내일이 그 공매하는 그 기간 만기 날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네, 아무도 팔지 말라고 지금 HOLD the line 하고 있어요. 아무도 팔지 말고 주식을 떨어뜨리지 말아라. 그러면은 그 큰 네, 블랙락 이런 큰 투자 회사들이 네, 나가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결국 진정한 주주들은 누가 되냐? 시민들이 되는 거죠. 네, 린우드가 한 말이 기억납니까? We the people. 다시 시민들한테 네, 모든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미디어 뉴스만 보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고 떨어지면 떨어지나 보다 하고 경기 안 좋다 하면 어이구 불안해하면서 그냥 경기 안 좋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들은 전략적으로 어, 투자를 잘하는구나 하는 건데 이게 다 네, 짜고 치는 고습이었다는 것입니다. 네, 지금 그 주식시장 거래처에서는 제한을 준다고 합니다. 주식을 절대 못 올리게 하려는 작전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제이였고요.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